컬러가 없는 세상, 상상할 수 있을까요? 우신 피그먼트를 만나면 사물은 비로소 생명을 갖게 됩니다. 친환경 수성 액상 안료부터 색조 화장품까지 안료의 국산화를 이룬 우신피그먼트. 여성의 한계를 뛰어넘은 장성숙 대표이사의 열정이 안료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아, 한 3년만 열심히 벌어서 학교 학자금 벌면 나는 튀어야지 그랬는데 너무 안료 사랑에 빠진 거야. 너무. 그러다 보니까 이건 내가 하면 안 될까요? 이렇게 나도 모르게 나온 거지. 그 당시에 이불 뒤집어 쓰고 많이 울었어요. 내가 약해지면 얼마나 불안할 거야. 그러니까 씩씩하게 걸어 들어가서 다녀왔습니다. 그러고는 똑같은 안료를 가지고 똑같이 비즈니스를 하러 가려면 여자기 때문에 불편한 게 많아요. 불리한 게. 공장 직원보다 제가 계단을 빨리 올라가. 왜냐? 아, 여자가 뒤에서 귀찮네 이런 소리 안 들으려고 어떻게 하면 되지? 그러다 보니까 이거 원가 절감이구나. 그래서 원가 절감하는데 굉장히 주력을 했어요.
해외 굴지 안료 회사의 문을 두드렸습니다. 원가를 절감시키는 방법을 직접 찾아 나선 겁니다. 바이엘사의 계속된 거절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포기를 모르는 집념과 투지로 결국 반제품을 수입, 자동차도 들어가지 못하는 오래된 축사에서 국내 최초로 안료 국산화를 이룹니다.
저희가 옛날엔 다 수입했어요. 그걸. 단지 원자재는 수입해야 된다. 우리나라에서 안 나오기 때문에. 고객이 이제 원가 절감, 그리고 이게 독일에서 유럽에서 오면 이렇게 가라앉아요. 액상이기 때문에. 그러면 칼라 쓸 때마다 색깔이 틀려요. 근데 여기 가까운 데서 칼라를 만들면 그런 현상이 없어져요.
우리는 이제 생활 곳곳에서 우신의 기술력을 만납니다. 삼성미술관 리움부터 한옥의 돌담과 기와장, 장난감과 플라스틱 생활용품까지 매우 다양합니다.
화장품 쪽에, 네일 아트 쪽에 어린이들 그 칼라런트가 일본에서 한 10만 원, 15만 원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개발하면 우리가 한번 되겠구나. 그래서 이제 싸게 공급을 해줘야 원자재를 우리 고객들이 수출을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이제 수입에 의존하던 고가의 화장품 액상안료의 국산화하여 대한민국의 경쟁력을 높였습니다.
감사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장성숙 대표. 자녀 출산 지원과 다둥이 가족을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발전이 지역 사회의 발전으로 이어지길 바라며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어주고 있습니다.
아, 여자인 나도 이런 보람을 찾을 수 있고 사회에 기여할 수 있겠구나. 우리 시절 때는 무조건 졸업하면 시집해서 시집가서 이제 집안 살림하는 게 그게 다였거든요. 그런데 아, 나도 뭔가를 해낼 수 있겠구나.
절박한 순간에도 희망을 놓지 않았던 장성숙 대표. 강철 같은 의지와 뜨거운 열정으로 자신의 삶을 스스로 개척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의 경쟁력을 높이며 세상을 아름답게 물들이고 있습니다.